우리는 누구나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크고 작은 고통의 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가족의 병환이나 이별로 인한 상실, 깨어진 관계에서 생긴 마음의 상처, 끝이 보이지 않는 경제적 어려움, 병든 몸과 싸우며 버텨야 하는 지친 하루들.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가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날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모두가 힘들어 너만 힘든 게 아니야. 하지만 그런 말들은 지금 이 순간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이 제대로 이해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남깁니다. 오히려 외로움과 단절감만 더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남을 고치려 하지 않고 그 고통을 함께 바라본다. 진정한 위로는 무엇을 해주겠다는 말보다 그저 곁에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상처를 없애려 애쓰기보다 그 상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 그것이 자비이며 무너진 마음을 일으키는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길 바라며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더 깊은 이야기는 진리의 정원의 긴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